안녕. 오늘은 제가 호주를 호주를 가는데 라운지를 가고 있어요. 라운지. 여기 보세요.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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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뽀. 라운지입니다. 퍼스트 라운지. 여기. 그러면 안에 가서 만나요. 안녕. 제가 라운지를 들었는데 조용조용 해야 돼요. 짜잔. 여기 라운지 들어오시면 여기 보세요. 아주 자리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리를 어디 잡을까요? 끝에 한번, 엄마 끝에 잡자, 끝에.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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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예. 이거 보세요. 짜잔. 비행기 있어요, 비행기. 비행기예요, 비행기. 제가 한번 먹을 거를 골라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골라 먹고, 골라 먹고, 골, 이렇게 다 먹고 왔나요? 그러면 여러분, 안녕. 여러분, 제가 여기 다 먹은 거예요. 여기 보시면 이런 것도 있어요. 그러면 비행기에서 만나요. 안녕. 여러분, 여기 비행기를 탑승하는 데를 탔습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가 탑승하는 데예요. 근데 저긴, 우린, 저는 저기 위, 위로 올라갑니다. 저 위로. 여기 보시죠. 위로. 비즈니스. 이쪽이라네요. 여러분, 이거 보세요. 짜잔. 먼저, 아, 이거. 좌석부터 소개하면, 좌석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되어 있고요. 다들, 다들 수, 어, 닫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테이블. 이거를 푸시하면 테이블이 나와요. 그리고 이거는 헤드셋이랑 이거는 뭐 주는 거예요. 슬리퍼랑 시트에 시트, 시트. 너무 좋죠. 그 다음에 여기 또 보관함, 보관함, 보관함이에요. 보관함, 보세요. 보관하는 거. 그 다음에 컨트롤 리모컨은 이렇게 돼 있어요. 컨트롤 리모컨 이겁니다. 그러면 착륙하면 만나요. 안녕. 여러분, 제가 비행기를 탔거든요. 기내식 먹은 거 못 올려서 죄송하고요. 아침 기내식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저는 이렇게 시트까지 다 깔고 이불까지 다 덮은 상태예요. 그 다음에 졸리면 이거 안 졸리면 바비 보고 끝낼 거예요. 바비 보고 더 안 졸리면 다른 한 편 보고 잘 거예요. 자, 여기 신기한 게 별빛이 있어요. 별빛. 원래